안녕하세요. 킹주부입니다. 오늘은 상추 요리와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수면 개선 효과. 상추 줄기의 우윳빛 액에는 락투카리움이라는 성분이 있어 진정, 신경안정, 스트레스 완화에 효과가 있으며 이 락투카리움은 수면에 도움을 주는 세로토닌과 멜라토닌을 촉진합니다. 두 번째, 피부 개선. 상추 구십오 퍼센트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고 비타민 에이와 비가 풍부하여 세포 재생을 도와 거칠어진 피부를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 골다공증 예방. 칼슘과 철이 풍부하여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네 번째, 다이어트. 백 그램당 십팔 킬로칼로리라는 낮은 칼로리를 가지고 있으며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상추 샐러드를 만들기 위해 상추와 다른 채소들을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상추와 같이 먹을 소스에는 마늘 한 톨에 간장 세 스푼에 후추 조금 넣고 꿀 한 스푼, 식초 한 스푼, 올리브유 한 스푼, 참기름 한 스푼 넣고 섞어줍니다. 항산화 성분을 두 배 올리는 방법은 바로 상추를 찢어서 먹는 것입니다. 상추에는 외부 공격, 물리적 스트레스 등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내는 파이토뉴트리언트가 함유되어 항산화력이 증가하게 됩니다. 상추 끝부분을 떼고 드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폴리페놀 성분이 공기에 노출되며 갈변되는 것이라 먹어도 되며 농약도 오히려 잎보다 작다고 합니다. 마지막 주의사항으로는 식이섬유가 많아 과다 섭취 시 소화장애를 일으킬 수 있어 하루 서른 장 이하로만 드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